아휴, 어딨냐. 거기?
저 죽는다니까?
싸나봐. 안 죽는다니까.
티리엘이군요. 우리를 위하는 건 티리엘밖에 없습니다.
티리엘이라니?
그렇다. 어떤 모습이든 간에 티리엘은 정의의 화신이다. 무차별 학살은 정의와 거리가 멀지.
몰락자 미치광이는 몰락자 중에서도 가장 불안정하여 뱃속에서 가연성이 높은 액체를 과도하게 생산한다. 그 불균형으로 인해 어차피 죽겠다 싶어지면 적이 가까이 올 때를 기다려 배를 터뜨려서
마침내 티리엘이 예전에 우리 호라드림에게 준 영혼석의 비밀을 밝혀냈다.
응?
확실히 놀라운 창조물이지만 난
어디다 놓는 거야?
뭐가?
이 영혼석을 복제할 수
저쪽에 있네. 아, 길 개 못
똥에, 아, 여기 있네.
있다고 믿는다.
찾네 진짜.
아니, 복제뿐만 아니라 더
미안해, 길 싫어.
뒤졌어.
강력하게 만들 수 있다. 나는 이 영혼석을 만들어 많은 악마, 심지어 천사까지 그 안에 담을 것이다.
아, 터져요.
아직 안 그게
이쪽 아닌데?
아직.
아유, 귀찮아.
따다라따따.
우리를 나가는 뭔가가.
뭐랑 싸우니?
여기에 템이 좀 많은데 와서 먹지 그래.
아유, 귀찮아. 그냥 빨리 갈래.
저쪽이네.
다 꺼져주네.
저분 달려서 깨시네.
Speedrun!
나는 모든 인간이 네팔렘이 되는 황금기를 불러올 수 있었다. 하지만 호라드림
시끄러.
안녕히 계세요.
아직 안 되겠군.
진짜 아예 뛰어서 깨네.
여기 길이 아닌갑다. 이 산이 아닌갑다! 저건 잡아야겠다. 자, 빨리 와주세요, 여기로. 지금 신이 아프거든요.
왜? 그래.
기다려야 해. 기운이 나는. 아직이.
안녕히 계세요.
성전사는 하나같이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강한 전사였다. 그들은 빛과 무기와 방패, 그리고 자신의 힘을 자유자재로 다뤘다. 그리고 하나같이 성전사로 살고 성전사로 죽기로 맹세한 몸이었다.
뚜뚜룹 뚜뚜룹뚜.
200년 전 그들은 종자를 데리고 동쪽의 늪지로 떠났다. 그리고 그 후로 아무런 소식이 없었다. 지금까지는.
우리 모두 종말이 다가왔다는 사실을 알아.
기다려야 돼.
그래, 알았어.
하지만 진정 벨리알과 아즈모단이 이 모든 일을 계획했.
뭐야? 또 달렸니?
이미 달린 지 오래란다.
야, 기다려봐. 나 재정비 좀 하자.
응, 아니야.
아니, 저, 씨.
호라드림은 내 몸을 가두기 위해 이런 심한 짓을 했다.
뭐야.
무척 화가 난 모양이다.
당신이 화를 돋구는 면이 있긴 하죠.
그게 창의적이지 못했다.
안녕히 계세요.
달려서 깨는 플레이는 헬모드 가서나 사람들 다 한다는데.
내 실력을 가늠할 기회로.
네 실력 가려면 나중에나 해라. 고행도 때 친구야.
이제 이쯤에서 한번 잡목도 정리해줄 때가 됐지.
아쉬운 상처가 깊어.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직 안 되겠. 진노가 모자라.
나 뒤질 듯?
기운이 빠지는.
이제 슬슬 너도 잡기 힘들구나.
아직이야.
응, 안녕.
너 왜 죽었냐?
더 소지할 수 없어. 기운이 빠지는군.
더 소지할 수 없습니다. 라는데?
뭐라고?
나 마을 좀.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템창 모자라.
나도 마을 좀 가야 되겠다. 아, 이쯤 되니까 난사 갔다가만 잡기는 힘드네. 아유 씨.
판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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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매.
신상품 내가 조그맣다고 물건을 훔치려고 했다간 혼쭐 날 거예요.
안 훔쳐? 불속 깔아야겠다. 뚜뚜루뚜뚜. 왜 너 혼자 가냐?
그냥 이 앞에 있는 잡몹만 조금 정리했는데.
뭐냐.
진노가 더 필요해. 맛이 없다. 기다려야 해.
뚜뚜루뚜. 경험치 보너스 2.25배?
즐거워.
즐거웠다.
여러분도 지금 보시는 내내 재미없으시고 졸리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하는 내내 재미없고 졸립니다.
왜 하는 내내 재미있고 안 졸린 나도 있는데?
아, 저 화면 좀 아. 뭐야, 이거. 이게 어디야?
왼쪽이네 저기.
이게 어디 가서 왼쪽이야? 위쪽이지, 바보야.
날 믿지 않노. 이해한.
일부러 버스 안 받는 거냐고요? 네.
하지만 우린 서로 많이 닮았다. 둘 다
터져요.
어이구야.
네팔렘의 힘을 맛보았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쿨레가
아까리.
나와 손을
날 조롱한다. 막은
야.
쿨레의 몸을 가져왔.
뭐야, 보스전이야?
자, 아니 이제 졸충쿨레가
젊은 친구가 속고만 살았나 보고.
약속을 했거든.
그렇게 경계할 것 없다.
지 다시 살려주면은 검은 영혼석을 주기로.
집중하라, 레야. 거의 다 됐다. 조금만 더.
나중에 벨리알이 와서 죽이나?
조금만. 이제 곧.
아니?
좋아.
이제 제가 배신을 때리지.
얘가 사실은 벨리알? 그치. 당연히 배신 때리겠지.
당연한 수순이지.
피가
허.
온몸에 요동친다. 썩은 공기가 망가진 폐를 채운다.
어, 그래.
나는 다시 살아났다.
응.
네.
그렇게까지 고마워하시긴.
자, 영혼석을 넘기십시오.
좋다. 협상은 유효하다.
아니, 왜 그냥 지금 주면 안 돼?
서둘러 나의 성소로 오라.
왜 또 걸로 가야 돼, 씨.
개 극혐. 아, 존나 굴리네, 진짜. 쟤도 그냥 죽일 수 있었으면 좋겠다. 기다려봐. 취소. 뭐냐? 희귀 도검 초동공격 161.5? 아니? 기다려봐. 가자. 야, 찐따야, 우리 왔어. 이야, 딱 통수실 준비가.
이제
평생의 역작을 완성하겠구나. 모두 내 힘 앞에 전율하리라.
응, 안 해?
이건 뭐지?
뭐야, 통수가 아닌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죽은 지옥 군주들의 영혼이 돌 안에 빨려들다. 네팔렘, 맡은 그 윌 따위는 던져버려라.
뭐야, 씨.
네 동료는 널 조종하려는 것뿐이다. 내가 주는 힘이라면 너와 내가 만물을 다스릴 수 있다.
알지, 네가 다스리는 거겠지.
술책을 부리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아,
이제 잔인한 부하들 다 뒤졌네. 이제 네 차례야.
응, 잘 가. 끝.
형제들이 마침내
좋구만.
다섯 지옥의 군주가 이 돌 안에 갇혀 있다니. 아드리안, 당신이 계획했군.
20년 전 트리스트럼의 어둠이 드리웠을 때 케인이 졸툰 쿨레의 불경한 영혼석에 대해 알려줬지.
그래서 절 버리셨군요. 악마들의 영혼의 표식을 남겨 쿨레의 영혼석에 가둬두려고 말이에요.
그래, 우리 딸. 난 모든 걸 희생했다.
그래. 그럼 이제 숨겨진 영이지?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바로 마을로 가면 되잖아.
짜잔.
내가 돌아왔다.
벨리알과
내가
좋았어.
황제를 그럼
정말
빨리.
기다려봐, 보석 좀 받고 가자.
지.
딴딴딴 딴딴딴딴.
벨리알이 공격을 시작했어요. 가요. 아시아라는 벌써 하수도에 있어. 우리가 지켜줄게요.
뭐냐, 너 어디 갔냐?
마차 아래 숨은 주민이 있었어요. 하수도로 대피시켜야 해요.
뭘 어디가?
이런 어리석은 영웅 노름에 우리 목숨을 걸 셈이냐? 당장 황제에게 가야 합니다.
피나미고 빨리 구출하자.
조심해요. 불덩이에 맞지 않게 주민을 대피시켜야 해요.
아, 글로 데려가는 거였나?
그래, 멍청아.
여기요. 어서요.
이렇게 찾아올 줄이야.
누가 우리에게 이런 재앙을 내렸을까요?
주민을 구출해. 주민 구출.
여기 하수돈 안전해요.
와, 이 주민 머저리들아.
여기요.
자, 문으로 가자. 시간이 없단다.
자, 달리자.
어서 가요.
자, 레아, 네 차례다. 가르쳐줘.
물러서세요.
야, 디아블로다!
아니, 자꾸.
나는 달려간다.
아직 안 되겠.
안녕히 계세요. 꺼져. 가면 안 돼?
마술사가 환영을 만들어내 길을 막았군요.
아, 씨.
없애버려.
없애. 마술사 따위. 이쪽 그냥 몰이 사냥해, 이쪽으로. 한 번에.
어디가.
아, 어디가?
아직
죽어야지, 너.
저놈은 내가 죽인다.
놈이 괴물들을 몇 마리나 보낼까요?
벨리알에겐 부하가 많지.
아직 안 되겠.
빨리 조져. 빨리 잡아 족쳐.
레아야, 한 번 더.
힘이 없어요.
한 번 더.
할 수 있을까요?
아니, 님 디아블로라 가능하십니다.
해야 한다. 어서.
됐어.
오.
이제 당신에게 달렸어요. 서둘러요.
이제 벨리엘 때려 죽이면 돼.
나는
저들이 이 일을 마칠 때까지는 함께 할 수 없겠어.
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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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나 스킬 좀. 자, 군마질주에서 결사대로 바꾸고 천벌을 검에서.
아이, 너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내가 잡아. <laughs> 나 혼자 솔플해도 돼, 이거.
알았어, 아가리.
힘들게 감사를 시간 맞춰 와주다니 영혼석을 보여다오.
내 비참한 영혼을 그 안에 가두어 줄 테니 마음껏 감상하거라, 벨리알.
제가 벨리알이야?
영리하구나. 하지만 기억하라, 네필림.
황제를 죽이고 벨리엘이 황제로 그거 한 거지.
아즈모단이 영혼석과 그 안에 담긴 힘을 안다.
변장한 거지.
내가 쓰러지더라도 아즈모단이 네 놈과 잘못 빚어진 너희 족속을 몰살시키리라.
알았어. 뭐야, 쟤 왜 안 내려와? 내려와야 진짜야.
거기 있는 잡몹들을 다 죽여야지 벨리엘이 내려와. 그리고 벨리엘 phase 2개 있다.
알바 아니야. 어차피 네가 잡는다며.
어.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응, 아니야. 저리 가.
응, 아니야.
돌아가세요.
아직
아이고, 저승길 곧 가시겠네.
하찮은 허생은 치워주마.
피해 상태가?
지옥의 군주의 실체를 똑똑해 보아라.
어디서 지옥을 군주?
바닥 조심하세요.
올. 드디어 본격적인 싸움이야?
바닥 조심, 바닥.
피업 잘 돼. 피업 너무 잘 돼. 안 죽어.
기다려야 돼. 상처가 낫게.
끝.
끝. 거짓말, 거짓말이야. 전설 1도 없고, 좋고요.
별 하나도 안 나왔고.
레아야, 어서! 벨리알의 영혼을 영혼석에 가둬라. 졸툰 쿨레처럼 뒤틀린 인간이 인류의 구원에 큰 역할을 했다니 정말 역설적이지.
쿨레는 한때 악마의 천적이었습니다. 그의 삶에서 배울 점이 있다면 악에 맞서 싸울수록 마음이 타락할 가능성도 있다는 것.
에휴, 뜬 템도, 템 뜬 것도
템 좀 볼까? 전설 나왔네? 전설 절대? 그 와중에 또 전설 하나가?
레벨 나온 것도 없고.
225 데미지짜리 한손무기인데.
자, 마을로 어서 오시지요.
내가 왜? 기다려봐. 템 정리 좀 하고.
와야지.
돌아가야 돼.
어? 빠밤. 내가 돌아왔다.
기쁜 죄악의
휴식을 그리고 레아야.
레아야. 수리 좀 하자. 카메라.
이제부터 다음 막, 3막의 시작이야.
13만 있네. 골드.
저는
다음 막으로 갑니다.
네, 빠르게 달려왔네 디아블로. 한 개막 깨는데 1시간 반 걸렸네요.
성체가 성공화를
정확히 한 개막을 깨진 않았지. 우리 어느 정도 한 상태에서 본 거니까.
가십시오. 전장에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니야, 근데 그 시작 자체는 맨 처음부터 했어. 그냥 달려서 그냥 우리가 존나 speedrun해서 그렇지.
어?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방송은
아, 컷신. 뭐야, 너 컷신 뛰어넘었냐? 영상 하나 있는데?
뭔 영상? 어떻게 봐?
그거 넘어올 때 네가 ESC만 안 눌렀으면은 영상 하나 나옴.
Alt Tab 있는데?
아니.
네, 여러분 그럼 오늘 방송은 일단 디아블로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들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